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자, 오늘도 테슬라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당연히 오늘 이 얘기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죠. 지금 4분기 earning call, 이제 장부가 다 발표됐습니다. 그 일론 머스크도 좀 답변을 했고요. 그 중간중간 아버지께서 옆에서 같이 코멘트를 해주실 것 같습니다. 자, 보면은 revenue가 역대급이죠. 당연히 차를 많이 팔았기 때문에 매출이나 수익이 증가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마진은 30%대로 지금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대단한 거죠.
30% 굉장히 큰 거지. 그치?
그렇죠.
제조업에서.
이 이상을 바라는 건 좀 무리죠.
그치.
예, 그래서 이제 마진은 이제 30%대 픽스 됐지만 어마무시하다. 그리고 다 매출 지표나 이게 계속 엄청나게 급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걸 하나하나 이제 뜯어보는 게 의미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무색할 정도로 수익성이 너무 좋아져서 여러 장부들을 제가 이렇게 다 종합을 했지만 결국 이런 간단하게 그래프를 보면은 이 보십시오. cash flow라든지 net income, 뭐 non-GAAP으로 하든 GAAP으로 하든 옛날에 수익이 보조금에 의존한다라든지 좀 상황이 좀 타이트했을 때는 그걸 하나하나 이제 분석해서 좀 좋은 거를 많이 강조를 했는데 지금은 뭐 어마무시하게 수익이 나고 지금 미친 듯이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살짝 살짝 좀 찝어보면은 디테일, 약간 디테일하기도 하지만 보면은 장부들을 보면은 이 solar deploy라든지 에너지 storage가 약간 이것도 지금 작년 대비해서 좀 성장세가 좀 그러니까 아픈 손가락이죠. 제가 계속 얘기하는 solar roof라든지 이 생각보다 지금 solar 사업, 그러니까 태양광 산업에 대해서 제가 캘리포니아 주를 예를 들면서 법적인 문제라든지 의외로 친환경에 있어서 그런 혜택을 못 받으신 분들의 어떤 반격, 그리고 가격적인 면들, 그리고 에너지 storage 사업도 근데 이건 배터리만 받쳐주면 잘 될 것 같은데 아마 아직은 전기차가 주력이다 보니까 거기에 더 집중하는 모습들, 그런 면들이 보여서 약간 지지부진하지 않나. 근데 이제 LFP라든지 인산철이 도입이 되면 이것도 역시 폭발적으로 성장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은 정체되어 있거나 좀 fluctuation 정도? 그러니까 전기차의 성장세만큼 엄청나게 그건 보여지진 않는다. 약간 아픈 손가락이죠. 디테일하게 보면. 좀 얘기가 길어졌지만 다른 부분을 봤을 때 지금 어마무시한 delivery를 하고 있고,
근데 이 자동차 쪽에서 이제 이득이 나고 있으니까 이 난 이득으로 아마 일론 머스크는 다른 지금 이제 어려운 사업들, 좀 아직 이득을 못 내고 있는 사업들에 대해서 어떤 supporting을 할 수 있는 이제 어떤 여력이 생겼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그쵸.
음.
그리고 슈퍼차저도 아무도 관심 없지만 요즘은 예, 계속 꾸준히 보십시오. 예, YOY로 30%씩. 지금 보면 작년에는 23,000개였는데 벌써 지금 3만 개를 돌파해서 가고 있죠.
아, 무서운 속도로 느는 거야, 진짜.
그렇죠? 이게 무서운 속도로 늘고 있죠.
아. 한국에 내가 있는 그 집 옆에도 이제 곧 생길 것 같으니까 다음 분기에 만든다고 지금 얘기가 떴습니다.
예, 계속 확장하고 있다. 그러니까 전기차에 있어서는 최고다. 뭐 요렇게 간략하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나온 질문지들, 특히 아버지께서 지적하셨던 두 가지, 크게 두 가지였는데, 예, 제가 역시 저는 테슬라의 어떤 혁신성이나 <laughs> 이런 것들을 워낙 높게 보니까, 근데 아버지는 워낙 보수적으로 보다 보니까 이건 좀 약간 틀리셨죠?
<laughs> 그치. 아니, 완전히 틀렸지, 뭐. <laughs> 난 4680 올해 못 나올 줄 알고 생각했는데, 나 이 사진 보고 아주 깜짝 놀랐는데, 이 4680을 뭐 넣고 있다는데, <laughs> 아이, 나 참.
예, 그렇죠. 예, 이미 지금 테슬라 어닝 콜 장부 그 뒤에 사진을 보면은 떡하니 structural 배터리를 지금 기가 텍사스에서 시트랑 이제 연결하는 이런 사진을 공개를 했습니다.
음.
지금 생산에 들어가 있고요.
내가 이 사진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적어도 내년 말, 후년은 돼야지 우리가 볼 수 있을 거다. 나는 그렇게 혼자서 예상을 했었는데, 이거 완전 혼자 예상했는데, 오늘 아주 제대로 이제 앨런 머스크가 내 뒤통수를 쳤는데, 아, 이게, 근데 내가 어제도 얘기했지만은, 만일에 이 4680이 이렇게 본격적으로 모델 Y에 들어가고, 그럼 곧 사이버 트럭도 되지 않나 싶은데, 왜냐하면 이것만 해결하면 사이버 트럭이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근데 어쨌든 이 4680이 들어가는 시점을 나는, 아, 이건 어떤 장이 바뀌는 시점으로 보는데, 이제 챕터가 넘어가는 시점으로 보는데, 아, 근데 그래서 오늘 뭐 요즘 주식이 뭐 별로 이 장이 워낙 나쁘니까 이게 뭐 정부가 돈을 끌어들이는데 장사는 없으니까 그래도 오늘 꽤 선방했네.
오늘부터 바뀌겠네요. 오늘도 롤러코스터를 탔죠. 그래서 막 1000 뚫을 뻔했거든요, 오늘. 그래서 되게 기분이 좋았는데 갑자기 이제 어닝 콜 역시 발표하면 급락을 하더니 도로 900 한번 깨져서 이거 뭐냐 싶었는데 다시 장후에 올라서 적당히.
어, 그치. 아니, 무슨 주식이 이렇게 롤러코스터를 타냐?
그쵸. 저는 이렇게까지 탈 주식은 이제는 아니라고 보는데, 왜냐면 4680도 나오고
아. 음. 근데 내 생각에는 이게 이제 지금 이제 밖에 장의 어떤 그 악재 때문에 이제 주가가 출렁이고 있긴 한데 이건 뭐 어쩔 수가 없는 거니까 그런 것이 이제 안정화가 되면은 테슬라는 아, 4680 되고 이제 그게 만약에 모델 Y에 진짜 들어가서 셋업이 된다. 그리고 이 structural 배터리라는 거는 아, 이 신개념인데 그거 상상하면 놀라워. 이게 만약에 나오면은 주행거리 얼마나 될 것 같아?
많이 늘겠죠.
굉장히 많이 늘 거 아니야.
예, 많이 늘겠죠.
그러면 다른 어떤 이제 전기차들을 하겠다는 이제 회사들하고의 격차는 이거는 한 바퀴가 아니라 한 두세 바퀴 더 먼저 도는 거라고.
이러니까 자꾸 테슬라에 빠져들죠. 그러니까 이건 예측이 틀렸는데, 근데 아버지가 완벽히 틀린 건 아니고, 일단 뒤에 이제 모델 2도 얘기하겠지만, 그건 뭐 아버지가 100% 맞췄고, 일론 머스크가 하는 말과 모든 걸 아버지가 예측한 대로 그대로 똑같이 얘기해서 그건 100% 맞췄는데,
어. 이건 아니야. 4680 나는 내년은 가리라. 내년에 가야 된다고 봤는데 이 해결했다는 얘긴데 그러면 그런 열 관리 문제 이런 걸 해결하지 않고는 늘 수가 없는데.
근데 사이버 아니죠. 근데 완벽하게 해결했다고 보긴 어렵죠. 왜냐면 지금 보면 모델 Y에만 넣잖아요.
아니 모델 Y에 넣는다고 뭐 어느 차에 넣는다고 그게 뭐 특별하게 열 관리가 뭐 제대로 되고 뭐 안 되고가 결정이 되나?
사이버 트럭이
그거 아니지. 어느 차에 넣어서 되면은 다른 차에도 어느 정도 90% 이상은 될 가능성이 높은 거지.
아니죠. 이게 배터리 팩도 50kW 만드는 거랑 70kW 만드는 거랑 100kW 만드는 거랑 150kW 만드는 게,
아, 물론, 아, 물론, 물론. 어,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어. 이해했어. 어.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제가 이제 4680이 나오는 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내 모델 S를 취소해야 되나? 난 모델 S 이번 받는 건 1865인데 정말 초기 배터리인데
아, 지금 4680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내가 봐도 참 1865예요.
아, 2170도 아니다고?
네, 170도 아니에요. 1865예요.
아, 이야, 그건 좀 그렇다.
자, 유일하게 지금 테슬라가 가장 많은 배터리 용량을 싣는 100kWh를 싣는 거는 1865로 만들어요. 2170도 아니라 가장 큰 사이즈의 배터리 팩은 1865로 만든다고요.
어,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게
어. 아, 그만큼 어렵다는 얘기네, 열 관리가.
그러니까 커지면, 그러니까 아까 어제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더 작게 해서 열 관리를 쉽게 가져가야만 이게 가능하다는 얘기네. 2170을 모델 S에 안 넣을 이유가 없지.
그쵸. 지금도 안 넣는다니까요.
응, 그치.
2170을 지금도 안 넣기 때문에 배터리 팩이 커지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 아직은 있다.
그치. 그 열 관리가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을 거야.
예. 예.
응.
그러니까 아버지의 어떤 view나 그런 시각은 맞긴 했지만, 그래도 이런 예측은 틀렸지만 아직 테슬라한테 그런 부담은 있다 정도로 이제 해석하면 되겠죠.
아, 그렇겠네.
그렇지만 빨리 2170을 가고 있고, 텍사스 공장이 지금 완전히 생산이 이제 들어간, 그러니까 완전 승인 나서 지금 이렇게 사진도 나오고 나왔는데, 베를린은 테스트 한다고 여기 보면은, 여기 써져 있는 거에 보면은, 예, 베를린은 테스트를 하고 있고 첫 번째 배터리가 2170이랍니다. 그러니까 독일의 어떤 첨단 기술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4680이 제일 먼저 탑재되는 거 아니냐, 베를린 공장에.
어,
근데 2170이다.
역시 텍사스에서 먼저 시작을 한다.
역시 미국이 여전히 사업하기 이런 면에서, 그러니까 인건비가 높더라도 어떤 신기술이라든지 규제에 있어서 기업하기 더 좋은, 그러니까 인건비에 대한 좀 disadvantage, 이런 좀 단점이 있지만 다른 면에 있어서 기술이라든지 인재 이런 면들에 있어서, 그리고 규제 이런 면들에 있어서 더 새로운 것들을 많이 try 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준다는 해서 선진국답다라는 면이 느껴지죠.
아, 굉장히 좋은 부분이지.
그렇죠. 다른 나라들은 뭐 하려 그러면은 뭐 막고 뭐 하고 뭐 상생해야 된다.
음,
예, 그거보다는 확실히 미국이 이런 면에 있어서 좋은 것 같네요.
그치.
그리고 장부가 또 업데이트된 거, 이 생산량 보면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바뀌었어요.
음,
그래서 상하이는 지금 45만 대 이상으로만 얘기를 해놨고, 지금 캘리포니아 공장은 60만 대를 생산하니까, 여기 보면은 별표나 이런 것들이 여전히 이런 fine print가 남아있긴 한데, 그러니까 확실히 100만 대는 이제는 무조건 생산한다는 의미로 저는 받아들여져요.
노, 그렇지.
숫자가 좀 작아지긴 했지만 보수적으로 써놨기 때문에.
음.
그리고 모델 Y가 지금 텍사스에서 지금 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structure 배터리, 당연히 이런 기사들이 이제 나오는데, 이제 profit은 레코드를 꽂았지만 이제 사이버 트럭이나 세미는 로드스터 이거 뭐 얘기한 거는 왜 훨씬 더 전이더라고요. 5년도 더 됐더라고요. 다시 찾아보니까 6년, 7년인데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차 안 줘도 욕 안 먹는 기업은 다시 한번 얘네가 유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아, 아까 그 텍사스에서 올해 진짜 몇 대나 만들까가 참 중요한 저거 중요한 잣대겠네.
중요하죠. 중요하죠. 근데 일론 머스크가 뭐라 그랬냐면 50% 이상 성장을 기대하기는, 그러니까 거의 50%, 연 50% 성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론 머스크는.
그 50%는 우리가 너무 테슬라에 이게 기대치가 너무 높아서 그렇지 50%라는 거는 이거 미친 성장이지 한마디로.
그러니까 이런 월스트리트 저널 같은 이런 유명 저널에서 자 보면 EV 그러니까 테슬라가 supply chain problem에 대해서 완벽한 immune을 갖지 않았다. 그러니까 아직 supply chain 이슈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뭐가 있는 건지 난 잘 모르겠어요. 연 50%를 성장하는데, 물론 일론 머스크가 트윗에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Supply chain 이슈가 있다고.
음. 없지 않겠지. 그러니까 지금 너무 이렇게 급진적 50% 증가라는 거는 진짜 정말 엄청난 증가인데.
아니,
근데 그거에 어떤 재료를 갖다 대줘야 되는데 재료가 제대로 그 50% 증가하는 거에 맞춰서 들어오느냐. 아, 그건 그렇게 만만한 건 아니지. 요즘같이 반도체 문제가 심각할 때 <laughs> 그게 그냥 100% 딱딱 맞아진다고 보기는 아, 쉽지는 않지.
안 돼, 이해는 하는데, 상황은 이해하는데 어쨌든 매년 50% 이상의 성장을 하잖아요. 그런 말을 하면서 50% 성장을 하는데 결국 숫자로만 보면은 이 회사가 과연 supply chain 이슈가 있어 보이냐라는 거죠.
그렇지.
본인은 어렵다고 얘기하죠.
그냥 그걸 있는데도 그걸 그냥 정말로 대세게 헤쳐나가고 있는 거지. 헤쳐나가고 있는 거지, 한마디로.
예. 그래서 잘 하고 있다. 그래서 경쟁사들을 보면, 아니 이 장부에, 그러니까 earning call, 이제 Q4 earning call 이런 발표한 investment 그 document에 아예 테슬라가 여기 보면 이제 현대도 들어와 있는데 BMW, 뭐 폭스바겐 지금 성장세 보십시오. Vehicle delivery growth가 거의 정체되어 있습니다. 다른 회사들은.
아니, 근데 지금 그 밑에 검은 줄이 이게 그냥 하나의 선인데 이게 몽땅 다야. BMW, GM.
예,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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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이씨, 무슨 세상에 이런 그래프가 어디에 있어.
GM, BMW, 혼다, 포드, 닛산, 토요타, 현대도 들어갔어요.
음, 음.
폭스바겐까지. 이거 보면은 vehicle delivery 성장세가 지금 2018년부터예요.
결국 이건 한마디로 이 그래프가 얘기하고 있는 건 뭐냐면 이 경쟁자가 없습니다. <laughs> 얘기하냐.
그리고 자, GAAP 기준 operating margin도 top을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던 주당 생산량이 현재 미국 내 최고거든요. 테슬라가 단일 공장으로 비교했을 때 이제 공장별로, 그러니까 내연기관들은 공장이 많은 거지.
음.
공장 하나하나를 보면 주당 생산량을 보면은 이미 테슬라가 내연기관보다 훨씬 더 많이 생산을 합니다. 근데 마진도 좋고 operating margin도 좋아졌고 지금 그로스도 뭐 비교할 바가 아니고 이거는 예, 끝났죠.
그러니까 이게 이 상황으로 가면은 그 연 생산 대수만 뭐 200만 대, 300만 대 이런 식으로 가면은 그 다음에 이제 정말 종이 땡땡땡 치겠네.
아, 이미 거의 저는 턱밑까지 왔다고 봐요. 그리고 4680 배터리를 얘기하면서 일론 머스크가 뭐라고 그랬냐면 마진이라든지 원가 절감을 더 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그런 뉘앙스로 얘기를 좀 해가지고 좀 걱정되는 게 뭐냐면 모델 Y 아까 아버지가 주행거리가 는다 그랬는데 배터리 셀을 좀 줄이고 주행거리를 킵할 수도 있죠.
음. 아, 그리고 가격을 낮출 여력이 생긴다?
그래서 가격적인 면, 예, 네. 왜냐면 지금 원자재 값이 오르는 건 사실이니까.
그렇지.
예.
음.
그래서 아, 그러니까 4680 이제 나오는데 난 모델 S를 받아야 되나? 이게 1865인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니 그냥 돈을 많이 벌어서 와이프가 엄청 싫어하는데 자꾸 차 바꾼다고.
음.
테슬라 내에서 또 4680 나오면 한번 또 예, 주행거리 늘면 아니면 사이버 트럭 올 거니까 사이버 트럭에선 4680을 또 기대해야겠죠.
음.
그리고 여기 또 좋은 얘기는 3분기까지는 한 FSD 베타를 한 2000대, 3000대 뿌렸는데 이제 4분기에 6만 대를 무려 뿌렸다라는 점.
음. 음. 음.
네. 아, 대단하죠.
어느 정도 이제 조금씩 자신감을 갖는 것 같네. 이 FSD에 대해서 조금씩 잘 자신을 갖지 않으면은 6만 대를 뿌릴 수가 없지.
그쵸.
거기서 사고 나면 어떡하는 거야? 자기가 물론 이제 운전자의 책임이라고 했지만은 회사로서는 그거는 타격이 굉장히 크니까.
그리고 IIHS 이제 테스트에서도 이제 비전만으로 했는데 top safety를 받았다. 그러니까 레이더 빼도 괜찮다라는 걸 이미 제가 얘기를 했었지만 이 장부에 나와 있고 6만 대나 뿌렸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큰 사고가 없다라는 거는, 그리고 지금 요즘 저 이제 차 받아서 이거 하고 있잖아요.
그렇지.
써봤잖아요. 잘하죠?
아, 진짜.
아, 이거 봤다가
진짜 좌회전 우회전 할 때, 야, 씨, 이거 참 <laughs> 놀라움, 아직도 놀라움 그 자체야.
그러니까 이런 차 타다가 못 탄다니까. 딴 차 진짜 못 해요. 이런, 그러니까 팔로알토라든지 이런 교외 지역에서 해보니까, 캘리 샌프란 바깥에서 해보니까 뭐 여기도 뭐 똑같네요.
전혀 문제가 없이 되네.
예, 전혀 문제 없이 되죠. 여기서 이런 어닝 콜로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다. 근데 사이버 트럭이나 세미는 여전히 좀 아쉽지만 결국 모델 Y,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배터리 사이즈에 대한 부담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희소식은 4680이 곧 나올 것 같고, 모델 Y를 정말 끝까지 뽑아 먹는다라고도 아버지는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 모델 Y가 워낙 미국에서 너무 핫하기 때문에 요 시장이 지금 내연기관에 있어서도 주력 캐시 카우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픽업 트럭 다음으로 전 브랜드가 뛰어들 수 있는 시장이 결국 이런 중소형, 중형 SUV 시장이기 때문에 결국 여기가 워낙 핫하다 보니까 테슬라도 그 트렌드를 피하기는 어렵다. 결국은 모델 Y를, 그러니까 배터리에 대한 어떤 안전 마진 그런 것도 가져가면서 여기를 집중 공략하려는 게, 그러니까 모델 Y가 당분간은 계속 주력으로 가지 않을까.
근데 난 그런 생각해봐. 이게 SUV인데 사실 SUV의 전통적인 SUV의 모양을 하고 있지는 않아, 모델 Y가. 근데 테슬라가 혹시 모델 하나를 더,
아, 안 한대요. 아, 맞다. 아버지가 정확히 얘기했던 거. 모델 2 할 생각 없대요. 그냥 뭐 부드럽게 얘기했을 뿐 올해 신차 계획은 없다고 합니다.
그치, 그거는 뭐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어려운 얘기에 약간 헛소리에 가까운 거였고, 모델 Y가 SUV인데 SUV라는 것이 우리나라에서 보면은, 그리고 내가 이제 오늘 그 렌트했다 반환한 차, 그 저기 포드 익스플로러, 그 우리의 뒷모습을 보면은 전형적인 이제 그 SUV의 뒷모습인데, 그런 타입의 차 혹시 되게 가지 하나 안 칠까?
익스플로러. 나오면 잘 팔리겠죠.
근데 그거 나오면은 완전히 모든 그 내연기관에 하려는 데를 아예 싹을 다 이제 잘라버릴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되는데.
이미 싹이 잘리고 있죠. 예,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결국 큰 배터리 팩에 대한 부담감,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기대치가 높은, 지금 잘하고 있지만, 근데 아마 모델 Y로 한 1, 2년 더 견디다가 넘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고요.
그렇지. 근데 참 네가 받으려는 그 모델 S의 크기는 모델 Y하고 어때?
비슷해요.
비슷해?
실내 공간은 비슷하다.
어,
이제 더 대형 세단이죠. 근데 이제 모델 Y가 SUV니까 SUV와 세단이라고 비교하면은 이제 실내 공간이 비슷한 게 말이 되죠.
어, 음,
근데 승차감이 훨씬 좋으니까, 그리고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주행거리는 그건 400마일이니까 640km예요.
그지. 아, 그지.
640km 넘는다고요.
이게 그렇지. 웬만한 장거리 뛸 때 우리가 정말 그 아슬아슬하게 지난번에도 <laughs> 1% 남기고 들어가고 그랬는데.
아니, 그런 일 없어요. 이제 그런 일 없고. 그러니까 서스펜션이나 승차감, 주행거리, 아니 도대체 승차감이, 그러니까 에어서스 쓰니까 사람들이 하도 에어서스 난리 난리 뭐 고급차에서 뭐 벤츠도 에어서스를 잘 해야 된다 그러는데 테슬라도 그 정도의 서스펜션 능력을 보여주는 게 모델 S에 있으니까 주행거리랑 그런 것들이 궁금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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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 궁금하네. 그 승차감이 어떨지.
예, 다행이에요. 아버지 가기 전에 그 차를 받을 수 있어서 한번 보면서 이제 리뷰를 하면 되고, 그리고 경쟁사 얘기하는데 이런 기사들 보세요.
그래. 음, 음,
이게, 예? 지금 27대 팔았다니까요. GM이 4분기에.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이제 볼트 생산 중단된 얘기를 했지만 27대 팔았고,
그렇지. 야, 근데 GM은 참 정말 전 세계적인 회사인데. 아,
뭘 리딩한다든지 테슬라를 잡겠다 그러고 계속 매년
야, 이거 헛소리네. 27대 팔고 무슨, <laughs> 무슨 뭘 쫓아오기나 하나. 참나.
포드는 한 27,000대를 팔았습니다.
그래도 27,000대. 아, 근데 10분의 1도 안 되네. 정말, 아, 내년에 이거 반은 쫓아올 수 있을래나 모르겠다. 아, 진짜.
예, 저는 이대로 가다가는 진짜 이제 큰일 난다고 봐요. 저는 결국 진짜 브랜드가 정리될 것 같아요.
그렇겠다.
예, 이런 상태면은 살아남기가 어려울 거예요.
어,
너무 격차가 많이 벌어져서 배터리뿐만 아니라 지금 저 4680은 지금 파나소닉은 대량 생산을 내년이라고 그러는데 지금 테슬라가 자체 생산한 거를 이제 슬슬슬 늦지 않나.
음. 야, 그 지금 텍사스에 넣는 거 자체 생산한 거야?
거기도
파나소닉한테 받은 거야?
파나소닉은 대량으로 만든다는 건 2023년 그건 모르죠, 누구도. 근데 텍사스 내에서도 생산하는 거는 잡혀 있어요.
어,
그리고 파일럿 생산은 하고 있으니까
어, 그렇겠다. 아, 지금 그 4680 집어넣었다는 거는 파나소닉 젠지 텍사스에서 자기가 만든 건지에 대해서는 아직 어떤
한 분기만 지나보면 나올 거예요, 결국.
어,
예, 결국 저는 이 주식이 결국은 이상, <laughs> 예.
아, 근데 이 주식에 보면은 이제 그 이상한 말이 나와갖고 푹 폭락하기 전까지는 이게 꾸준히 좀 이제 올라가려고 제자리를 찾아가려고 무진애를 썼었던 거가 보이는데 이게 아마 이제 다시 시장이 안정화되면은 다시 저런 모습을 보일 거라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너무 시장을 압도하는 모습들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참 리스크를 찾아보기가, 지금 뭐 supply chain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보기엔 완벽히 immune이 돼 있고, 예, 너무 기대치가 높은 거지.
음.
물론 본인이 어렵다고는 얘기는 하지만 지금 이런 매년 진짜 50%의 성장이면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지 않나. 참, 예, 환상적인, 예, 4분기, 작년 4분기에 대한 걸 이제 이번 달에 발표한 건데 환상적인 어닝 콜이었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